안녕하세요. 재료과학과물성의이해 6주차 과제 발표를 하게 된 김세환이라고 합니다. 네, 논문 제목을 먼저 읽어보면 Tensile Strength and Impact Strength of Color Modified Acrylic Resin Reinforced with Titanium Dioxide Nanoparticles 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말로 해석을 좀 해보면 acrylic resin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그게 titanium dioxide nanoparticles로 강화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색깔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요 acrylic resin이라는 물질의 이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에 대해서 다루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논문 링크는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 논문에서 주로 다루고 있는 이 acrylic resin이라고 하는 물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우리말로 아크릴 수지라고 하고요. 그래서 플라스틱의 일종으로 뭐 대표적으로 메타크릴산 메틸 에스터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이 논문에서 다루고 있는 acrylic resin이라고 이해하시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콘택트 렌즈나 의치의 대부분이 이 수지로 만들어지는데 이 논문에서는 이 의치로 쓰일 acrylic resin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titanium dioxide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제 화학식은 TiO2고요. 우리말로는 산화 타이타늄이라고 하고 이것은 이제 앞에 나온 acrylic resin을 강화시키는 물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연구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acrylic resins, 즉 의치의 재료로 쓰이는 acrylic resins가 안 좋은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titanium dioxide, 즉 TiO2 nanoparticles를 첨가해서 그것의 안 좋은 물리적 특성을 향상시키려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첨가를 해버리면 adverse effect가 생긴대요. 그것의 색깔에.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의치의 재료로 쓰일 건데 안 좋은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TiO2 나노 입자를 첨가해서 그것을 향상시키려고 하는데 그렇게 첨가를 해버리면은 이 색깔의 부작용이 생기니까, 이게 아무래도 의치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색깔에 이제 부작용이 생기면 좀 미관상으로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 색깔까지 고려하는 것 같습니다. 연구에서. 네, 그래서 좀 더 읽어보면 이 연구는 색깔이 변형된 그리고 열 처리된 뭐 acrylic resin을 TiO2 나노 입자로 강화했을 때 그것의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에 대해서 연구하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색깔이 변형되었다 라는 거는 뭐냐면 TiO2를 첨가해버리면 그러니까 부작용이 생기니까 색깔에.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좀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미리 색깔을 좀 변형시켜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첨가했을 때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좀 연구 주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이 polymethyl methacrylate라는 물질이 바로 앞에서 나왔던 acrylic 레진의 대표적인 물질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단점들이 좀 있는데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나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뭐 metal oxide, carbon, 뭐 glass fiber nanoparticles 같은 것들을 뭐 첨가하려고 하는 시도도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TiO2 nanoparticles를 첨가했을 때 조금 괜찮은 결과들이 나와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쭉 연구가 이렇게 됐다. 네, 그렇게 됐다가 지금 이 연구에서는 뭐냐면 뭐 광범위한 acrylic 레진의 사용을 고려하고 그리고 그것에 안 좋은 물리적 특성을 고려해서 이 연구는 TiO2를 첨가했을 때 뭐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에 대해서 조금 연구를 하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 네, 여기서는 이제 실험 재료와 방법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 TiO2 나노 입자들을 acrylic 레진과 섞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색소 같은 것들도 섞었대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TiO2 나노 입자들을 사용해서 이 acrylic 레진을 강화시키려고 하는데 색깔의 부작용이 생기니까 그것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 색소들을 같이 넣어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생긴 18개의 샘플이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제 9개씩 나눴다고 하네요. 네, 9개씩 나눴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18개의 대조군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36개의 샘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36개 중에서 18개는 test group, 즉 TiO2 나노 입자들을 섞은 그룹, 나머지는 control group, 즉 대조군들. 네. 그렇게 해서 이 test group과 control group에서도 각각 두 개의 그룹으로 나뉘는 거죠. 네. 이 18개의 test group 중에서 9개는 tensile strength를 측정하는 그룹, 그리고 나머지 9개는 impact strength를 측정하는 그런 그룹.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control group에서도 9개는 tensile strength, 또 9개는 impact strength를 측정하는 그룹으로 나눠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4개의 subgroup이 생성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test group과 control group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인데 조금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test group에서는 TiO2 나노 입자들이 섞였고요. 그리고 색소 같은 것들도 섞였고요. 네, 그래서 tensile strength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dumbbell shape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이게 바로 dumbbell shape입니다. Dumbbell shape. 즉 test group에서 9개는 dumbbell shape로 만든 거죠. 네. 그리고 impact strength를 측정하기 위해서 cubic 샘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cubic 샘플입니다. Cubic 샘플.
Cubic 샘플을 만들었는데 이제 중간에 notch를 뒀다고 해요. Notch. 이게 이제 틈, notch고요. 여기에 이제 힘이 가해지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요런 거 9개, 그리고 이 그러니까 dumbbell shape가 9개, cubic이 9개. 네, 테스트 그룹에서요. 마찬가지로 control group에서도 이렇게 생긴 게 덤벨이 9개, cubic이 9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 tensile strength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dumbbell shape를 만들었죠. Dumbbell shape를 만들었고 그리고 Universal Testing Machine, 즉 이게 이제 Universal Testing Machine인데 이걸 사용해서 tensile strength를 측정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즉 이 dumbbell shape의 모양을 clamps에 이제 fix 한대요. 즉 뭐 여기에 이제 fix를 한다고 합니다. 즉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 양 끝에 여기다가 지금 이제 fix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tension load가 이제 increase 됩니다. 이제 얘가 이제 위쪽으로 딱 올라가는 거죠. 이제 이렇게 생긴 이 덤벨 모양을 딱 이렇게 양 끝에서 잡은 다음에 얘가 이 딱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끊어질 때까지, 즉 flexure 될 때까지, 네, flexure 될 때까지 이제 위로 올라가서 최대의 그 힘을, 그러니까 최대의 힘을 모니터에 측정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impact strength를 측정하는 방법인데요. 이 cubic 샘플, 즉 이렇게 생긴 cubic 샘플에 지금 notch까지 만들었었죠. 그리고 이 Izod Universal Testing Machine, 지금 보통 이렇게 생겼는데, 네, 그래서 이 machine에다가 machine의 clamps에다가 이제 이 cubic 모양의 샘플을 fixed 한대요. 즉 이게 이제 clamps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cubic 모양의 샘플이고요. 그렇게 이제 고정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notch가 clamps 중간에 포지션 되도록, 즉 이 clamps 중간에 notch, 이 notch가 이제 포지션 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 즉 이 해머가 이렇게 스트로크 딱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이게 파괴될 때까지, 네, 파괴될 때까지 이제 그 힘을 측정해서 모니터에 나타내는 게 이제 바로 impact strength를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실험을 바탕으로 실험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이 그래프를 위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tensile strength고요. 여기는 impact strength. 네. 그리고 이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Color Modified Reinforced Acrylic Resin, 즉 색소를 통해서 색깔이 변형되고 그리고 TiO2 나노 입자를 통해서 뭐 강화된 아크릴 레진이고, 즉 test group이죠. Test group. 그리고 요쪽이 초록색 막대 그래프는 Conventional Acrylic Resin, 즉 control group이겠죠. 네, 원래의 아크릴 레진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tensile strength도 증가했고요. 그리고 impact strength도 증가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강도들이 증가한 걸로 나타난다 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마지막 줄만 좀 읽어보면 <clears throat> tensile strength가 significantly higher 증가했고요. 많이 증가했고요. 그리고 impact strength도 마찬가지로 증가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The color modified acrylic resin이 강화됐을 때, TiO2를 통해서 강화됐을 때 tensile strength와 impact strength가 증가한다. 원래의 아크릴 레진에 비해서. 그래서 이 TiO2로 이제 이 아크릴 레진을 강화시켰을 때 더 좋은 치과 재료, 더 좋은 의치, 더 좋은 fabrication을 만들 수 있다. 그게 바로 결론이 되겠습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